내 집을 구하는 가장 확실한 방법, 내집한채 이한채 차장입니다. 오늘은 목동 한복판에 나와봤습니다. 여기는 이 신축 현장의 펜트하우스예요. 너무너무 끝내주는 그런 집이고요. 서울에서도 이 정도 집 찾기가 정말 힘들 겁니다. 목동 한복판이라고 말씀드렸는데 오목교역을 중심으로 해서 인근에 역이 4개나 있고요. 오목교역은 도보로도 가능합니다. 목동 중학교가 바로 앞에 있어서 정말 눈에 보입니다. 물론 초등학교도 가깝습니다. 목동 하면은 가장 유명한 게 이제 학군이죠. 자녀 키우시는 분들, 학세권 중요하게 생각하시는 분들 무조건 한번 보셨으면 좋겠고요. 저는 오늘 펜트하우스를 찍을 거지만 여기 미리 말씀드리자면 여기 분양이 완판이 됐었는데 회사 보유분으로 남아있던 10세대 정도가 나온다고 합니다. 기존의 분양가랑 정말 드라마틱한 차이로 나온다고 하니까 여러분들 이 점 꼭 염두에 두시고, 펜트하우스가 아니더라도 기존층 염두에 두고 싶으신 분들도 연락을 주시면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펜트하우스 같은 경우에는 방들이 4개, 다락까지 포함한 방들이 한 6개 정도 되는데요. 지금 화면으로도 보이시겠지만 층고가 정말 너무 기가 막히고요. 어느 방을 가셔도 저 뻥view입니다. 정말 지금 여의도 더 현대가 보일 정도로 정말 정말 좋은 view를 여러분들 사시면서 만끽하실 수 있는 그런 집이에요. 펜트하우스 층이기 때문에 분양가는 기존에 책정된 분양가보다는 몇 억이 내려갑니다. 그렇기 때문에 더할 나위 없는 기회라고 생각이 되고요. 목동 한복판의 그림 같은 집 지금부터 시작하겠습니다. 네, 현관문 바깥에서 들어가면서 한번 설명드릴 텐데 여기는 현관문이 두 개입니다. 이쪽 반대편까지 염두에 두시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중문 이렇게 이쁜 거 지나치게 되고 이쪽에는 욕실, 그리고 이쪽에는 세탁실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욕실 기본적으로 샤워 부스까지 다 깔끔하게 쳐져 있는 그런 고급스럽고요. 여기 세탁실도 마찬가지입니다. 이쪽으로 올라가게 되시면 다락층이 나옵니다. 뭐 층고가 높진 않습니다. 워낙에 1층 층고가 높기 때문에 여기까지 높게 빼진 않았고요. 잔짐 수납이라던가 아니면 어린이 놀이방 같은 거 꾸미시면 정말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카메라 있는 쪽에서 바로 첫 번째 방이 시작이 되는데 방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첫 번째 방입니다. 가장 작은 방이에요. 하지만 목소리가 울릴 정도로 넓습니다. 11자 이상 나오는 방이고요. 층고가 굉장히 높아서 창만 해도 3칸이 존재를 하고요. 입면 분할창으로 지금 시공을 했기 때문에 view 자체가 정말 끝내줍니다. 오늘 사실 흐린데도 view가 정말 좋아요. 그 정도로 여기는 모든 공간이 뻥view 라는 점 한 번 더 말씀드리면서, 반대편 공간에는 붙박이장이 시공이 되어 있는데 3칸이지만 위에까지 포함하신다면 총 6칸으로 정말 많은 수납 가능하게 됩니다. 성인 자녀 있으신 분들은 안방이랑도 꽤나 떨어져 있기 때문에 이 방에 묵게 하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아니면 게스트룸으로 사용하셔도 좋을 것 같네요. 첫 번째 방 인사드렸고요. 메인 공간인 거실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메인 공간인 거실입니다. 정말 기가 막힌 view를 가지고 있고 또 기가 막히게 넓은 그런 공간입니다. 층고도 3m 60 정도 나오고요. 샹들리에가 설치가 될 만큼 높은 층고를 자랑하고 넓은 공간을 자랑합니다. 일단은 바닥 쪽에는 타일로 시공이 되어 있고요. 여기는 벽지가 없습니다. 도장 처리가 된 벽들로 이루어져 있기 때문에 상당히 이 집을 위해서 공들인 느낌을 주고 있어요. 지금 창문이 4칸, 그리고 위쪽으로도 3칸, view 말할 거 없습니다. 그리고 제 뒤쪽으로는 테라스 공간이 있는데요. 좀 이따가 보여드리고, 에어컨 같은 경우에도 뭐 일반 시스템 에어컨이 아니라요, 여러분들 상가 같은 데 있는 그런 4A 같은 거 원형으로 들어가져 있습니다. 반대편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반대편 공간 보여드릴 텐데요. 일단은 웨인스 코팅이 된 벽들로 집안이 곳곳이 만들어져 있기 때문에 그냥 누구나 보셔도 고급스러운 그런 인테리어로 되어 있고요. 이쪽이 TV 자리가 되실 텐데요. 당연하게도 정말 대형 TV 두셔야 될 것 같고요. 사실은 소파를 중간에 두셔야지 그나마 대형 TV 두셔도 시청이 가능할 정도로 너무너무 크게 잘 갖추고 있습니다. 이쪽에 지금 등이 달려져 있으니까 다이닝 룸으로 꾸미셔도 정말 좋게 활용하실 수 있을 것 같고요. 거실 길이가 6m가 넘습니다. 정말 정말 크게 되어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원하시는 대로 배치하셔도 공간이 남을 정도로 아마 기똥찬 그런 거실인 것 같아요. 이번에 테라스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테라스 공간입니다. 테라스 가로 세로 6m, 4m 정도 나오는 대형 테라스예요. 여기 보시면 외벽 쪽의 자재를 안쪽에도 말끔하게 시공을 해놨기 때문에 상당히 고급스러운데요. 위쪽에 천장도 뚫려져 있어서 지금 채광 굉장히 좋은 것도 보이시겠지만 상당히 시원합니다. 그리고 창문도 모두 달려져 있고 통창이라서 여러분들 여기서 티타임이라던가 뭐 고기 같은 거 구워 드신다면 정말 맛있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테라스도 한번 소개시켜 드려봤고요. 이번엔 복도 공간 쪽을 한번 통해서 나머지 공간들 보여드릴게요.
네, 주방 모습은 이제 자료화면으로 보여드릴 텐데 기본적으로 모두 풀옵션으로 준비가 되어 있어서 있는 그대로 모두 이용하신다고 보시면 됩니다. 기본적으로 기역자 주방인데요. 안쪽 구석구석 수납장 굉장히 많이 갖추고 있고 냉장고 쪽이나 아니면 그 안쪽이나 여러분들께서 깊은 장들 이용하셔서 수납 공간 넉넉히 사용하실 수 있을 것 같고요. 앞쪽에 식탁으로 이용하실 수도 있는데 워낙 공간이 넓기 때문에 대형 테이블을 더 두신다든지 아니면 거실 한쪽을 다이닝 룸으로 쓰신다든지 여러분들 편하게 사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이렇게 아치형 문을 통해서 쭉 들어가게 되면 마스터룸이라던가 메인방들이 이루어져 있는데요. 여기 공간이 너무 이쁜 것 같습니다. 이 복도 공간을 쭉 통해서 방, 그리고 또 뒤쪽으로 방, 그리고 복도 공간이 그냥 이렇게 벽들로만 있는 게 아니라 이렇게 수납장들도 모두 갖추고 있어서 여기는 뭐 당연히 집이 넓어서 수납 공간 많지만 빈 공간도 없이 인테리어 그냥 꾸밈에만 힘준 게 아니라 설계 자체도 굉장히 잘 돼 있는 집이라는 점 말씀드리고 싶고요. 바로 오른쪽에 있는 첫 번째 방 들어가 볼게요. 여기 이제 방으로는 두 번째 방 한번 보여드리는 건데 위쪽에 시스템 에어컨이 두 개나 설치가 되어 있어요. 그 정도로 층고가 굉장히 높고요.
여기는 지금 이쪽으로 4m, 이쪽으로 12자 나오는 공간이기 때문에 여기는 만약에 자녀분들, 뭐 쌍둥이라던가 뭐 이런 자매분들 가운데 갈라가지고 그렇게 두 분 생활하셔도 될 정도로 공간이 너무 넓어요. 왜냐하면은 여기는 한쪽 반대편 공간이 모두 붙박이장으로 이루어져 있기 때문에 수납 공간도 필요 없어요. 그냥 침대만 두시면 이용 가능하십니다. 이렇게 두 번째 방 한번 만나봤고요. 다음 공간들 이어가 볼게요. 네, 지금 제가 또 하나의 중문을 열고 들어왔는데 바로 이쪽에도 현관문이 하나가 더 존재합니다. 이쪽으로 들어오시면 바로 마스터룸을 이어지는 공간이기 때문에 참고해 주시고요. 지금 여기 이제 이쪽으로 들어간 마스터룸이라고 말씀드렸고요. 여기 공간도 수납장들 많고요. 바깥쪽에도 신발장이 있어서 수납 공간 빈 공간 없이 착실하게 빼먹었다라고 생각해 주시면 되고요. 이번에 방으로 한번 들어가 볼게요. 마스터룸, 그리고 제 뒤쪽으로는 안방 욕실이 보이는데요. 그 가는 길목에도 수납장들이 허리선반까지도 놓여져 있습니다. 수납 공간 넉넉하다는 점 한 번 더 말씀드리고, 이번에는 욕실 보여드릴 텐데 욕실이 정말 이쁩니다. 네, 욕실 이렇게 들어가게 되면은 일단은 가장 안쪽에 좋은 view를 만끽하시면서 욕조가 설치가 되어 있는데요. 일반 욕조가 아니라 버블 그리고 마사지 가능한 그런 욕조로 설치가 되어 있고요. 조적식으로 굉장히 고급스럽게 되어 있습니다. 안쪽에도 이렇게 세면대가 되어 있는데 바깥쪽에도 세면대가 하나 더 되어 있어요. 건식, 습식 나눠서 사용하시면 될 것 같고요. 이렇게 변기도 아예 부스 처리가 되어 있어서 깔끔하게 사용 가능하실 것 같고, 이쪽에는 욕조뿐만 아니라 샤워할 수 있는 공간도 따로 더 있습니다. 마스터룸입니다. 여기는 양창이 아닌 데가 없는 것 같아요. 양창 구조로 되어 있고요. 3m가 넘는 층고, 그리고 4way식의 시스템 에어컨 잘 설치가 되어 있고, 이쪽 view에선 사실 공원도 보이고요. 이쪽 view는 대단지 아파트들이 정말 기가 막힌 양쪽 view를 안방에서 느끼실 수 있고, 수납 공간도 이쪽으로는 허리선반, 저쪽으로는 붙박이장까지. 근데 이게 끝이 아닙니다. 반대편에는 안방을 위한 방이 하나 더 설계가 되어 있는데요. 바로 드레스룸 공간입니다. 한번 가볼게요. 네, 드레스룸 공간이에요. 살짝 역광이라 좀 어둡게 보이시겠지만 여기 자체도 지금 통창에다가 뭐 드레스룸 짜게 되시면 정말 많은 수납 가능할 것 같고요. 기본적으로도 여기 수납장 처리도 되어 있습니다. 만약에 정말 어린 자녀가 있다 하시면 안방이랑 바로 붙어 있는 방이기 때문에 침대 두시기에 딱이거든요. 어린이 침대가 딱 요 정도 사이즈 나오기 때문에 그렇게 생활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여러모로 쓸모가 많은 방이 안방이랑 붙어 있다는 점 참고 부탁드리고요. 이번에 안방 공간이랑 붙어 있는 다락층으로 한번 가볼게요. 네, 지금 다락층에 올라가기 전에 살짝 앉아봤는데요. 계단 이렇게 위쪽으로 올라가시면 다락층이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넓진 않습니다만 그래도 잔짐들 보관 좋을 것 같고요. 반대쪽 수납장이나 여기 창문도 굉장히 좋은 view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렇게 모든 공간 한번 만나봤고요. 저는 다시 한번 거실로 가볼게요.
네, 이렇게 펜트하우스 한번 만나보셨습니다. 제가 집을 정말 여러 군데 찍지만 서울에서 이거와 비교할 수 있는 집은 많진 않아요. 물론 뭐 여의도에도 있고 뭐 강남 쪽에도 있지만 목동에는 유일한 것 같습니다. 목동 쪽을 원하시는데 뭐 다인 가족이시거나 아니면 정말 멋진 집에서 살고 싶다, 이런 분들에게 제격인 현장이고요. 기존 분양가보다도 많이 내려왔고요. 또 하나 기존 층도 정말 드라마틱하게 내려갈 예정이니까 연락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목동의 그림 같은 집 지금까지 보셨고요. 저는 다음 집에서 인사드려 볼게요. 감사합니다.